모든 집을 리뷰하는 오늘은 이 집 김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시 고강동에 나와 있는데요. 고강동이라고 하면 서울 엎어지면 코 닿는 곳 모두들 알고 계시죠? 근데 서울의 집값에 아파트 동일 평수 아파트로 비교했을 때 반값도 안 되는 합법 복층 아파트가 있다고 하면 믿어지시겠습니까? 1억 아니죠. 2억이나 할인됐고요. 이 근처에는 수주 도서관과 은대미 공원, 크고 작은 공원들도 있어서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반려동물 산책 혹은 내가 운동 삼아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둘레길들도 굉장히 <laughs> 많습니다. 자, 할인이 1억 아니죠. 2억 이상이나 할인이 됐고요. 더군다나 이 집을 내가 내 집 마련한다고 하면 각 세대당 100%긴 하지만 이 집은 200%로 주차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합법 복층에 정말 풀 옵션인 테라스까지 두 개인 이곳 지금 도와드릴 테니까 전실부터 한번 가볼까요? 오늘은 이 집입니다. 자, 전실 공간입니다. 자, 합법 복층 넓은 그 사이즈의 집을 자랑하는 만큼 지금 전실 공간도 정말 넓은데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그리고 디딤석까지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먼지 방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한쪽 벽면으로는 키 큰 장 4칸인데 여기는 지금 살짝 뭐 가죽, 악어 가죽 같은 그런 분위기로 인테리어를 좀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앉아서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정말 많은 신발, 데일리 신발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윙도어로 되어 있긴 한데 여기 옆에도 수납 공간이 별도로 또 있어서 내가 자주 갖고 나갔다가 들어오신 물품들 이쪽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거실로 가시죠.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은 주방까지의 거리가 6200 정도 되고요. 그리고 폭 사이즈가 4m가 넘기 때문에 지금 소파나 아니면 TV 다이나 이렇게 배치해 주긴 했지만 이렇게 보셔도 정말 깔끔하긴 합니다. 하지만 조금 특이성으로 해서 이 중간 정도의 카우치 소파 두시고 TV나 아니면 스크린 이쪽 설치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링팬, 우분은 천장에 간접등까지 정말 매력적입니다. 자, 그러면 매력적인 공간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자, 기준층 테라스 가시죠.
자, 지금 요즘 날씨가 <laughs> 되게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어제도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눈이 쌓인 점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공간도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이 화분을 많이 키우시긴 하시는데요. 화분을 놔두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우리 가족끼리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바베큐 장도 만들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전도 빠져 있기 때문에 미니 풀장 만들어 주시면 어른과 애기와 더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도 이렇게 11장으로서 굉장히 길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 가족끼리 식사할 수 있는 식사 공간 자리와 지금 상부장, 하부장 우드톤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주방에 풀 옵션이 뭐가 있냐? 식기세척기 있어야겠죠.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 들어가고요. 여기는 또 음식물 분쇄기까지 있어서 음식물을 따로 버리지 않아도 여기서 자연적으로 분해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또 다용도실이 있는데 수전이 빠졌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요. 여기는 세탁실이 또 여러 군데 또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곳도 있고요. 대신에 기준층에는 여기가 저는 적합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보관하시고, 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짜! 자, 4.2m 정도에 되는 안방. 이렇게 김 팀장이 누워도 정말 튼튼한 이 더블에서 킹 사이즈 침대를 놓으셔도 이 정도 공간이 지금 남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침대를 두 개 놔두셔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채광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창까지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으로 옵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각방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있기 때문에 김 팀장은 더위를 많이 타잖아요. 그래서 각방 온도 조절기가 꼭 필요합니다. 우리 방은 꼭 나는 안 틀었으면 좋겠어. 선풍기나 에어컨 틀었으면 틀었지 저는 가스 안 키웁니다. 그런 거 저는 신경 안 써요. 그리고 옷은 이쪽에 보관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붙박이장 세 칸이 기본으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 정도의 펜트하우스급의 복층이면 스타일러는 꼭 있어야 될 부분이긴 하잖아요. 옵션 중에 스타일러도 기본으로 옵션 들어갑니다. 그리고 내가 옷장이 이걸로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자, 이쪽에도 지금 장이 있기 때문에 뭐 내가 위에 상의나 하의나 이쪽에 걸으셔도 되고요. 한쪽은 지금 하프장밖에 없는데 만약에 내가 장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오늘은 이 집 김 팀장이 꼭 책임지고 상부장까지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 남성분들 속옷, 양말 이런 거 보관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세면대와 지금 욕실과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손만 닦고 싶은데 굳이 화장실 들어가지 않아도 여기에서 뭐 세면세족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포세린 타일로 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욕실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빌트인으로 파놔서 욕실 용품들 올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변기랑 샤워 시설 충분히 잘 되어 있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Follow follow me. 그리고 안방에서 이렇게 나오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도 수전이 빠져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신발장 제가 뭐 전실 소개해 드릴 때 전실에서 들어오자마자 부모님들이 항상 뭐라고 하십니까? 손부터 씻고 와라고 하잖아요. 굳이 화장실을 가지 않아도 여기서 손을 씻고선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계단 같은 경우도 고급스럽게 지금 LED 등과 이 계단 자체가 고급스러워서 다칠 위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시죠. 자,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게 되면 방 3개와 화장실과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색상인데요. 정말 러블리한 핑크 색상으로 잘 되어 있고요. 위에는 굳이 뭐 냉장고가 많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냉장고 한 대 정도 설치할 수 있는 위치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잘 되어 있고, 여기는 인덕션 2구까지 되어 있어서 자녀분이 위에서 가볍게 음식 해먹고 설거지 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 공간 또한 지금 별도로 수전이 빠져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만약에 1층 내려가서 빨래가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도 워시타워 올리셔서 2층은 개별적으로 빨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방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들어오면 첫 번째로 딱 통창이 눈에 보이실 건데요. 통창이다 보니까 정말 개방감도 정말 기가 막히고요. 환기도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옵션 되어 있고요. 여기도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여기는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 가볼게요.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역시나 3.4에 3.3 정도 나오는 정말 큼지막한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도 자녀분 방이나 혹은 뭐 자녀가 없으시다고 하시면 창고로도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창고 또는 개인 취미방 혹은 컴퓨터실로 만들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이 되어 있어서 내가 뭐 취미 활동을 하다가 더울 수 있잖아요. 에어컨 트셔도 되고 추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 가스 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큼지막한 창도 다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 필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우리 집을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사생활 보호까지 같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2층 욕실 가볼게요.
자, 2층 욕실인데요. 욕실도 좀 아까 주방처럼 좀 러블리한 핑크 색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 곳은 핑크 색상으로 해서 타일이 잘 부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빌트인으로 파놔서 여기에 욕실 용품들 올리시거나 아니면 디퓨저 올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식과 습식으로 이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또 샤워부스 바깥으로는 또 다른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센스가 있는 걸로 정말 보입니다. 그리고 조적 선반으로 잘 되어 있고 슬라이딩 중문과 세면대와 변기도 잘 되어 있고요. 청소하기 편리하게 워터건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네 번째 방 가볼게요. 자, 네 번째 방이고요. 네 번째 방은 가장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다용도실이 여기는 길쭉하게 있기 때문에 자녀분이 방이 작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옷방이나 이런 게 또 필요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바닥에 깔고선 뭐 옷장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시스템 행거로 만드시면 옷방이 추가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침대와 책상만 놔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도 있고요. 테라스 정말 폭은 크진 않지만 티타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과 혹은 내가 잠깐 바람 쐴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충분하니까요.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 집의 정말 매력적인 공간은 다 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펜트하우스급 합법 복층 어떠셨나요? 정말 매력적인 공간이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듯이 1억이 아닌 2억 정도 할인이 되었기 때문에 서울에서 정말 넘보지 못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문의 주시고 아래 텍스트 클릭해서 상세히 확인해 주시면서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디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김 팀장이 이렇게 정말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덥거나 추워도 열심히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구독자분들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도 저희에게 힘을 주세요. 힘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건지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